안녕하세요. 해외 축구 소식을 전해드리는 축구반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손흥민이 선발 출전한 토트넘은 16일 울버햄튼과의 경기에서 2대0으로 승리하였습니다. 해리케인이 선제골을 넣으면서 살라와 치열한 프리미어리그 득점 선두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이 추가골을 넣는데 기여하였고 수비에도 적극 가담하며 팀플레이를 펼쳤는데요. 이번 경기 토트넘 축구팬들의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 전반전 반응. 지금까지 알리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손흥민과 로셀소도 잘했고 내 눈에는 이 선수들만 돋보이네. 우리는 울버햄튼의 역습에 정신 못 차리고 있다. 괜찮아. 파비우 실바는 마무리를 못하잖아. 양팀 선수들 피곤해 보인다고 느끼는 건 나만의 착각인가? 시즌 막바지라 그렇고 양팀 다 실망스러운 시즌을 보내서 그렇지 선수들이 추가적인 동기부여가 되지 않는다면 경기력이 떨어지는 건 꽤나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본다. 케인은 그냥 너무 잘한다. 해리 케인 클래스는 따로 있어야 한다 본다. 해리 케인 팀이지 뭐. 알리는 좋아 보이고 베일은 가끔 하나씩 보여주네. 케인은 그가 언제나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손흥민과 로셀소는 최고의 폼을 보여주고 있지 않다. 상대 공격수가 결과물을 못 만드는 거 보면 수비도 나름 안정적이네. 케인은 언제나 그렇듯 정말 잘해주고 있다. 알리와 손흥민은 상대팀에게 위험해 보인다. 패스가 좀 더 정교해져야 한다. 토트넘이 이 상태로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을까? 그건 지켜봐야지. 케인은 또 한 번 우리의 구세주가 되었다. 이 얼마나 대단한 선수인가. 케인과 손흥민이 없다면 토트넘이 어떨지 상상할 수도 없다. 무리뉴가 토트넘에 있을 때 베일, 손흥민 그리고 케인을 같이 기용하지 못한 건 참으로 창피한 일이다. 경기 후 반응. 알리 오늘 최고였어. 좋은 날들이다. 토트넘 파이팅. 너무 보기 좋다. 알리가 오늘 게임 체인저였지. 팀이 공격할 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세를 유지했고 한두 번 센스 있는 플레이가 골로 연결될 뻔했지. 우리가 무리뉴와 점점 멀어질수록 우리 선수들이 더 건강해 보인다. 우리가 강렬한 공격 축구를 하고 시즌이 끝나갈수록 더 침투를 하는 축구를 해도 더 건강해 보인다. 또한 우리는 모든 대회에서 탈락했고 매주 한 경기밖에 안 뛰지. 호이비에르의 엄청난 경기였다. 꽤나 오랜만에 우리 팀 경기 본 것 중에서 가장 재밌는 경기였다. 이런 식으로 시즌을 마무리했으면 좋겠고 이 기세가 다음 시즌으로 이어지면 좋겠다. 토트넘 파이팅! 레길론 폼이 돌아왔다. 다행이다. 아니, 레드냅 이후로 우리가 홈에서 울버햄튼을 이긴 적이 없다고? 이게 말이 됨? 공정하게 말하자면 걔들은 거의 모든 시간 프리미어 리그에서 강등되었잖아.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2대0 승리를 거두다니 와우. 프로정신이 돋보였고 안정적이었다. 낯설다. 혹시 너네들 중 몰래 경기 일정 보고 우리 팀이 4위로 갈 수 있다는 상상을 몰래 하는 사람 있니?
아니, 그 희망이 너를 죽일지도 몰라. 오늘 라멜라가 경기에 안 나와서 너무 좋았다. 그는 진작에 더 가깝지. 라멜라는 비매너 외에는 팀에게 공헌하는 바가 전혀 없고 비매너 플레이는 이 팀이 필요로 하는 게 아니야. 이 팀은 호이비에르, 로셀소, 레길론, 케인 그리고 손흥민처럼 명백한 결과에 공헌하는 선수들을 필요로 하지. 두 경기 남았는데 첼시랑 5점 차이 난다. 절대 4위권이 일어나지는 않겠지만 가능성은 있다고. 오늘 손흥민 보면 해리 윙크스가 손흥민 유니폼 입고 뛴 느낌이야. 오늘 손흥민은 그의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지. 하지만 그래도 두 번째 골에 어느 정도 기여했고 언제나 그렇듯 열정을 가지고 수비했고 그 자신보다 팀을 더 우선시했기에 칭찬받을 만하다고 생각해. 시즌 끝나기 전에 그가 한두 골 정도 더 넣었으면 좋겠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축구를 좋아하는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